여러분이 이제 읽으면서 어떤 걸 느꼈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이 유월절을 지키라라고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때 사람들이 이런 말들을 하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가 아니라 이제 좀 적극적으로 바뀌는 거예요. 어떻게 적극적으로 바뀌느냐? 그때 6절 보세요. 보세요. 6절. 그때 사람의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어서 유월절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그날에 모세와 아론 앞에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사람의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었거니와 우리를 금지하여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정한 기일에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지 못하게 하심은 어찌미니이까? 이렇게 묻고 있는 거예요. 이들의 지금 태도가 많이 바뀐 것을 보게 되죠. 어떤 태도로 바뀝니까? 적극적으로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는 태도죠.
하는.
예, 첫 번째 그 10가지 재앙의 마지막 장자의 죽음 때 말씀하셨던 유월절은 사건인 거예요. 사건. 맞죠? 그 지금 유월절은 절기를 지켜야 되는 거고요. 그렇죠? 절기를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께 지금 출애굽기 12장 27절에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유월절 제사로 드려라. 하나님께 경배드리는 것이다. 단순히 이걸 매해 첫째 달 14일 저녁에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 제사로 드리는 거예요. 제사는 뭐예요? 드려 바쳐야 될 것들이 있는 것이죠. 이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제 유월절을 지키고 헌물을 드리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본문 속에서 헌물 이야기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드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경배드릴 수 있도록 그 제도를 만들어 주셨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들이 몇 가지 있겠죠. 자기가 깨닫는 것이 무엇인지 한 사람씩 좀 이야기해 봅시다. 이렇듯이 이제 좀 마무리하는 입장에서 10가지 재앙 속의 마지막 10번째 장자의 죽음, 이때 하나님께서 유월절이라는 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사건이죠, 사건. 그래서 그대로 지켰을 때 장자가 죽임을 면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이제 다 살아남게 되어지고 그 지킴을 통하여서 이제 출애굽하게 되는 일들이 있는데 1년이 지난 후에 시내산 밑에서 이제 가나안으로 향하여 출발할 때 하나님께서 1년 전에 너희들이 경험했던 유월절을 이제 꾸준하게 지켜야 되는데 어떻게 지켜라? 첫째 달 14일 저녁에 어린 양을 잡아서 무엇과 무엇과 함께 먹으라고 했습니까? 쓴 나물과 누룩을 넣지 않은 무교병을 남김없이 그 뼈를 꺾지 말고 다 아침까지 먹어라.
누룩을 넣지
그런데 특이한 점은 무엇입니까? 첫째 번의 그 유월절은 사건이었다면 지금부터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
유월절은 제사로. 출애굽기 12장 27절에 유월절 제사가 경배하게 된다라고 말했던 것처럼 제사로 절기로 이제 꾸준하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 유월절 절기를 통하여 깨달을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깨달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이에요? 애굽의 재앙을 내리셨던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던 것처럼 수없이 많은 것들이 어려움 속에 있더라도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 누구시다?
하나님.
바로 하나님이 되신다.
아멘.
우리의 구원을 이룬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아낌없이 아들을 이 땅에 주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믿고 신뢰하고 살아가자, 이런 뜻이에요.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적극적으로 바뀌었다고 말씀드렸죠? 어떻게? 지금 시체를 만졌던 부정해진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들에게 신앙과 믿음과 구원이라는 것이 오니까 그들의 태도가 바뀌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랬더니 모세가 자기의 권한대로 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어지죠. 귀한 태도입니다. 하나님께서 부정한 자, 먼 곳에 있는 자, 또 거기에 포함되지 않은 어떤 사람들, 타국인들까지도 다 어떻게 드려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믿음의 생활들 하는 우리들로서 저와 여러분은 지켜야 될 것들을 철저히 지키자. 아시겠죠? 해야 되는 큐티 생활들, 기도의 생활들, 예배의 시간들, 그것들을 잘 지키자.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자. 아시겠죠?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부탁을 드릴게요. 아멘 하셔야죠.
아멘.
조금 크게 한번 해볼까요? 아멘 하셔야죠.
아멘.
구독, 좋아요.